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려면 사두개인들이 누구인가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사두개인들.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. 끝이니까 이 땅에 집중하며 사는 것이죠. 움켜쥐는 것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. 이 땅이 끝이니까요. 근데 여러분, 사두개인들이 오늘 이 모세 오경 중에서 신명기의 계대 결혼 제도를 근거로 이야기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 이야기를 가지고 부활은 허구고 부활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그 주장을 그들이 하는 것입니다. 일곱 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 형이 누가 결혼을 했어요. 근데 그 첫째 형이 자식 없이 갑자기 죽은 것입니다. 그러면 계대 결혼 제도에 따라 둘째가 형수와 결혼하게 되는 것이죠. 근데 둘째도 갑자기 죽은 거예요. 자녀 없이. 그러면 셋째가, 넷째가, 마지막 일곱째까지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나중에 이 여인도 죽었다라는 겁니다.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. 일곱 명이 다 이렇게 아내를 취했는데 부활을 할 때에 도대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걸까요? 여러분, 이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을 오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이 오늘 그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? 너희들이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. 성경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잘 알지 못해서 너희들이 오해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그들이 오해하는 부분들을 예수님이 풀어주십니다. 오늘 첫 번째로 풀어주시는 오해는 무엇입니까? 첫 번째는 결혼 제도는 한시적인 제도라는 거예요. 이 땅에서 결혼 제도는 천국의 모형입니다. 천국의 모형이라 하면 우리가 천국에 가면 더 이상 모형이 필요 있어요, 없어요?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게 하는 제도가 결혼 제도예요. 가정 안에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함으로, 아, 하늘의 아버지가 우리를 이러한 사랑으로 사랑하시겠구나, 이걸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. 아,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오면 한 형제 자매, 패밀리가 된다는 것이 이것이구나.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. 오늘 두 번째로 제거해 주시는 오해는 모든 사람은 이 땅을 떠난 이후에 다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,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교제하는 생명의 부활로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를 부인하고 거절한 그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부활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영원히 지옥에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영원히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장례식에 가서 대성통곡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부활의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모든 주의 백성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생명의 부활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